변호사 선임이 필요하신가요? 형사사건으로 경찰 조사를 앞두고 계신가요? 민사소송 때문에 골치가 아프신가요? 변호사 선임비, 상담료, 성공보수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고민을 확실하게 덜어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아신입니다. 저희는 이천구 년부터 법조 경력을 시작해 지금까지 수많은 사건을 해결해온 베테랑 변호사가 직접 여러분의 사건을 책임집니다. 무엇보다 의뢰인의 부담을 덜어드리는 합리적인 비용 시스템을 자랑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은 형사사건의 성공 보수를 일절 받지 않습니다. 오직 의뢰인의 성공적인 결과를 위해 싸울 뿐 결과에 따른 추가 비용 부담은 전혀 없습니다. 상담료 십일만 원도 사건을 정식으로 맡기시면 선임 비용에서 전액 공제해 드립니다. 결국 선임 시 상담은 무료인 셈이죠. 무턱대고 선임했다가 착수금만 날리는 일 저희 아신에서는 절대 없습니다. 민사소송은 더 획기적입니다. 변호사 선임 후 법원 출석을 직접 하실 경우 선임료를 대폭 낮춰드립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비용으로 이천구 년부터 쌓아온 베테랑 변호사의 전문적인 법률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는 거죠. 게다가 소송에서 이기면 상대방에게 청구하는 변호사 비용까지 확실하게 받아들입니다. 이천십사 년 대형 로펌에서 독립한 이후 저희는 단 한 건의 민원도 없이 오직 실력과 신뢰로만 운영해 왔습니다. 특히 경찰 조사 단계에서 저희의 진가가 드러나는데요. 단순히 조사에 동행하는 것을 넘어 의뢰인에게 가장 유리한 시나리오를 구성하고 철저한 사전 리허설을 통해 완벽하게 대응합니다. 방어 잘하는 곳으로 입소문이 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물론 방어를 잘하면 공격도 잘하는 것은 기본이겠죠. 요즘은 모든 사건이 전자화되어 전국 어디서든 사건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메일이나 전화 상담만으로도 충분히 사건을 맡기실 수 있습니다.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은 절대 의뢰인을 속이지 않습니다. 지금보다 더 나은 내일, 더 밝은 희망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